음식 얘기 또 워낙 좋아하니까. 네, 음식에 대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좀 진지하고 어, <laughs> 문화적인 이 토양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하고 있다. 우리가 생존만을 위해서 싸우진 않는다. 이 도시가 생존만을 위해서 재편돼 있으면은 너무 야박하고 천박한 도시라고.
교회에서 듣기 힘든 청년들의 이야기 크리스천하우.
둘, 셋. 까.
크아.
네.
왜?
<laughs> 왜 웃으시죠?
왜? 그래서요?
네, 이번 화에서는 지난 화 이어서 이제 종건 님과 함께 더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화에서도 그 작가를 어릴 때부터 꿈꾸셨다고 했는데 실제로 문예 창작학과에 가지 않고 작가의 꿈을 이루셨다고 <laughs> 들었어요. 어떻게 그 꿈을 이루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그 유스앤조이라는 매체에 그 연재를 좀 한 적이 있어요. 유스앤조이에서 저한테 요청했던 것은 이제 철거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clears throat> 글을 좀 써가지고 십 회분 이렇게 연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이 와서 한번 해봐야겠다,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막 고민을 하는데 기획을 하는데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뭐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얘기를 재밌게 풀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laughs> 별로 재밌을 것 같지가 않고 써봐야 한두 번밖에 분량이 안 나오지 이게 십 회차나 연재를 할 수 있을 만큼이 될까 싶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옆에 계시던 이제 <laughs> 그 황푸아, 황푸아 목사님이 저한테 그 아니 음식 얘기로 글 쓰는 걸 좋아하면서 왜 현장 얘기하고 음식 얘기를 연결시키는 건 안 해보시냐, 한번 해보라고.
음.
그래서 아 그럼 유스앤조이한테 제가 역으로 제안한 게 내가 음식을 얘기를 쓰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거랑 현장 얘기를 엮어가지고 십 회분을 한번 해보겠다 라고 제안을 해서 유스앤조이에서 이제 오케이를 해주셔가지고 이종건의 연대밥상이라는 제목으로 유스앤조이에 몇 개월간 연재를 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재밌는 과정이었고 어, 철거 현장에서는 늘 밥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많은 사람들이 철거 현장이라고 하는 거 되게 이질감을 느끼고 드라마에서 나오는 철거 현장의 모습도 되게 딱 띠 두르고 조끼 딱 매고 용역들이 와가지고 막 실갱이하는 그런 모습만 딱 나오는데 실제로 그런 모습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일상은 밥을 먹고 수다 떨고 청소하고 이런 집의 일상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철거 현장을 좀 어렵지 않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 문턱을 좀 넘어서 이 현장으로 와서 같이 용역 막는 게 무섭더라도 다른 더 많은 일상을 보내는 시간에 같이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밥 얘기로 철거 현장 얘기를 풀어갔어요. 그래서 그 십 회분 연재가 이제 끝날 때쯤에 출판 제안을 좀 받아가지고 어, 십 회분에다가 더해서 한 열 개 정도 열다섯 개 정도 실제로 더 썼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한 이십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의 에피소드를 뽑아가지고 에세이를 쓴 거죠. 예, 그래서 그게 그렇게 잘 출판이 됐습니다. 예.
어, 알라딘 제가 찾아봤는데 평이 좋던데요?
예. 예, 평은 뭐 다 아는 사람들이 써주니까.
아, <laughs> 그래서?
<laughs> 어, 평은 아는 사람들이 써주니까. 예.
아,
그래도 뭐 제가 하던 일을 되게 편한 언어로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았고 재밌었고, 제가 음식 얘기 또 워낙 좋아하니까.
그럼 그 중에 약간 소개해 주실 만한 거 하나 있을까요?
음, 빠다 코코넛 얘기를 썼어요. 그 아시죠? 빠다 코코넛 요거.
네.
예. 그걸 썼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마포 아현 지구라고 있어요. 거기도 재개발 지구였는데 거기 이제 철거민 중에 삼십 대의 청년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어, 자기 어머니 모시고 원래 살던 분이셨어요. 그리고 살던 분이셨는데 이제 용역들이 막 들이닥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랑 같이 쫓겨나신 거죠. 어머니 바닥에 내동댕이 쳐지고, 그래서 어머니는 그 이웃에 있는 다른 철거민 집에 들어가시고, 또 이분 박준경님이라는 분인데 이 박준경님도 이제 다른 형님네 집에 의탁을 해서 들어갔는데 그 형님네 집도 며칠 뒤에 철거가 들어와서 거기까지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너무 마음이 안 좋고 갈 데가 없어서 이분이 그때 당시 겨울이었는데 이제 그냥 짐 싸고 서울을 막 정처 없이 걸으시다가 한강에 이제 투신을 하세요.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유서에 보면은 이제 참 이렇게 서럽다, 슬프다 그런 얘기를 담담하게 쓰시고 마지막에 저희 어머니에게만큼은 임대주택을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남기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걸 듣고 그때 철거민 단체들과 저희 같은 종교단체들 그리고 반빈곤 운동단체들 다 모여서 그때 재개발 관련 구청이 이제 마포구청이었어요. 마포구청 앞에 분향소를 저희가 차리고 어머니가 상복을 입으시고 장례를 치르지 않고 거기서 그냥 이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준경이의 유언을 이룰 때까지 우린 싸울 거다라고 해서 거기서 한 두 달여간 이렇게 어, 농성을 어머니와 같이 했었어요. 그때 그 분향소에 늘 있었던 게 과자들. 어머니가 박준경 님이 살아생전에 단 걸 되게 좋아하셨대요. 뭐 믹스커피나 과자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셔서 어머니가 늘 과자를 이렇게 그 분향소에 이렇게 식탁처럼 이렇게 차려놓고 오는 손님들한테 과자를 계속 주시고 과자 다 드시면은 이제 다시 또 과자를 사오시고. 근데 그 당시에 가장 좋아하셨던 과자 중에 하나가 빠다 코코넛이라는 얘기를 저희가 들었어요. 다행히 마포구청 앞에서 열심히 싸워서 그 뒤로 이제 서울시가 사과를 하고, 어, 서울시에서 이제 재건축 철거민에 대한 대책을 논의해 보겠다, 이런 성과까지 얻어서 이제 저희가 농성을 마무리하고 장례를 치러드리고, 어, 그리고 어머니도 일상으로 돌아가시고, 어, 이랬던 경험이 있는데, 저희가 매년 원래 옥선 설립일 오월 십칠일이 되면은 이제 모란공원을 갑니다. 모란공원에 열사분들이 묻혀 계시잖아요. 그래서 박중경 열사도 이제 거기 묻혀 계신데, 그때 저희가 예배드리면서 성찬을 늘 하는데, 성찬 때 성찬 빵 이거 쓰잖아요, 웨이퍼. 근데 웨이퍼를 안 쓰고 빠다 코코넛으로 어, 저희가 성찬을 했었어요. 그 얘기를 이제 그 책에다가 이제 한 토막 썼는데 그게 굉장히 기억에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빠다 코코넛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디저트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먹는 건 아니잖아요. 되게 우리가 먹고 살기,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먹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사실 저가 특히 그렇지만 다 영양 과다 상태잖아요. 현대인들은 뭘 더 먹을 필요가 없는 상태인데, 이런 디저트, 빠다 코코넛 같은 거는 기분 좋으려고 먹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 생존을 위한, 사람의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거는 이미 많이 지나갔다. 우리가 생존만을 위해서 싸우진 않는다. 이 도시가 생존만을 위해서 재편돼 있으면은 그거 너무 야박하고 천박한 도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생존을 넘어서는 욕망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래서 빠다 코코넛 얘기하면서 박중경 열사가 좋아했던 빠다 코코넛도 이 도시의 일부였으니까 이 도시가 더 평등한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를 좀 썼었던 것 같아요. 그 화가 좀 기억에 남네요. 네. 뭐 그런 얘기들, 그런 얘기들 한 스무 개 이렇게 썼어요.
또 책 쓰실 계획 있으신가요?
아, 이제 한 권 더 쓰는 걸로 계약을 해가지고 한 권을 더 써야 되는데, 아니 이제
에세이요?
또 세이?
자유롭게 <laughs> 자유롭게 쓰라고 하셨어요. 출판사에서는 자유롭게 쓰라고 하셨는데, 출판사에서는 이제 제가 일하고 있는 이 영역의 언어를 도시권이라고 해요. 도시에 대한 권리라고 해서 어떻게 하면 이 도시를 더 평등하게 모두가 나눠 쓸 수 있을까, 이런 걸 이제 도시권이라고 하는데, 그 도시권에 대한 이제 교육책을 써주면 좋겠다, 출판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는 마음 한켠에는 아, 이런 도시 문제에 대해서 소설을 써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건 되게 사실 좀 이렇게 먼 얘기인 것 같고, 예, 아직
어쩌다가 언제부터 이렇게 음식과 요리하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
음, 먹는 거는 뭐 늘 좋아했고요. 어, <laughs> 먹는 건 늘 좋아했고.
<laughs> 너무 무의미한 질문이었나?
아. <laughs> 근데 이제 요리를 하기 시작한 거는 대학 와서 자취를 시작하면서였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제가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었는데, 학부생들이니까 다 돈이 없잖아요. 그때 전도사 월급 그때 삼십만 원 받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이 동아리 후배들하고 같이 뭘, 근데 뭘 맛있게 먹어야 얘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구상도 하고 회의도 하고 이럴 텐데, 돈이 없으니까 밖에서 뭘 사 먹긴 너무 어렵고.
그래서 제가 했던 게 이런 거 막 돼지 뒷다리 같은 거, 이제 그런 되게 저렴한 식재료들을 찾아서 돈이 떨어질 때쯤 남은 돈으로 식재료를 장봐서 냉장고에 다 이게 쟁겨놨어요. 그러니까 보통 한 달이 삼십 일이면 십오 일 정도 지나면 이제 돈이 다 떨어지는데 그때쯤 장을 본 거죠. 그러면 남은 십오 일 동안 이렇게 쟁겨놓은 것들을 요리해 먹으면서 이거를 후배들하고 같이 맛있는 걸 먹고 뒤풀이도 하면서 이제 십오 일을 보내보는 거죠. 그 시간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돈이 좀 없어도, 물론 요즘 물가 생각하면은 좀 진짜 장 보는 것도 무섭긴 한데, 어쨌든 그 당시에는 외식 물가보다 이렇게 사서 먹는 게 되게 쌌으니까, 해서 먹는 게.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후배들하고 나눠 먹는 거, 어, 그게 제 첫 번째 자취 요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쯤 막 유튜브에 이제 별로 막 좋아하진 않지만 백종원 선생님 같은 분들이 이제 나오셔서 이제 막 싸게 뭔가 해먹을 수 있는 것들을 막 얘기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어, 재밌게 배우기 시작했던 거죠. 예.
근데 종건님 글 같은 거 보면은 단순히 뭐 앞, 앞에 일 화에서도 나왔었지만 공동체에서 밥을 먹는 거, 그리고 이제 연대 밥상이고 하는 음식을 그냥 단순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종건님을 보면 힐링 중 하나가 음식 다큐멘터리 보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음식 다큐멘터리 주로 보면은 뭐 그 뭐죠?
예.
왜 미국의 흑인의 음식이
아, 뭐 그런 얘기들 있죠. 음식의 문화사들이 있잖아요. 흑인들이 먹는 음식이 있고, 뭐 라틴 아메리카, 뭐 히스패닉이 먹는 음식이 있고, 뭐 요런, 요런 역사들 되게 재밌고 좋아하죠.
음.
네.
예.
추천할 만한 음식 다큐멘터리가 있을까요?
예. 어, 되게, 되게 많죠. 넷플릭스에 여러분 음식이라고 <laughs> 쳐가지고 나오는 것들 다 보시면은 되게 재밌는 거 많아요.
모든 다큐가 다 잘 만들어지고 재밌진 않잖아요.
아니, 음식에 대한 다큐는 대부분은 재밌는 거.
다 재밌어?
아니, 근데 이거는 정말로 그런 게 아까 에세이도 욕했지만 음식 에세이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예. 음식에 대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좀 진지하고 어, 문화적인 이 토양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하고 있다.
네.
왜냐면 음식이 그냥 그러니까 먹방이 아닌 이상이야. 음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이게 무슨 맛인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음식이 어디서 왔는지 얘기하다 보면은 뭐 가난이라든지 인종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우리가 먹는 곱창 같은 것도 사실은 일본에서 원래 쓰레기로 버리던 거를 조선족들이, 조선인들이 이제 이렇게 건져가지고 이렇게 해먹었다 이런 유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재밌게 말하는 다큐멘터리 되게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음식 에세이, 음식 다큐멘터리 이런 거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거 보면서 뭐 먹는 거.
뭐라 해야 돼? 음식? 식음료 산업에 되게 진심이신 것 같아요.
음. 아,
여기에 관점이 있고.
재밌죠. 재미, 재민, 재밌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삼시세끼를 먹는 건데 이렇게 그 너무 관심이 좀 없는 게 아닌가, 뭘 먹는 거에 대해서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제가 예전에 되게 의미 있게 봤었던 대사가 하나 있었는데, 우리가 이 주방이 한 세 평 정도 되거든요, 보통 집에. 그 주방에 들어가는 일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갈수록 현대화가 되면 될수록. 그러니까 집을 구했는데 저 공간은 내 공간이 아니야 라는 사람의 기본 인식이 있는데, 내가 요리를 하면 할수록 그 공간을 내 걸로 받아들이는 과정이고, 그러면 내 집의 평수가 넓어지는 거고, 뭐 이런 얘기를 누가 하시더라고요. 그게 되게 인상 깊었는데, 그래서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은 먹는 걸로 채워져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면 삼분의 일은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좋은 대화도 나누면서 음식은 나, 남이랑 보통 먹는 거니까. 그래서 뭐, 그래서 관심이 많고 좋아합니다.
사실 이렇게 음식의 종류로, 그러니까 메뉴로 챕터를 정할 수 있다는 생각도 요리책이 아니고서는 못 해봤는데, 그걸 보고 이제 어, 이 책 쓰신 분, 사실 제가 아까 옥바라지 선교센터 이런 것도 잘 몰랐다고 했지만, 그러니까 종건 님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어, 그냥 음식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라, 분이래.
음. 음, 음. 그쵸, 그쵸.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챕터를 만들어, 이렇게 챕터별로 이렇게 음식으로 이렇게 나눠서 했나 봐. 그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그냥 이러고 말았는데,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 들으면서는 사실 그러니까 음식을 통해서 문화를 보기도 하고 역사를 보기도 하고 되게 많은 거를 음식을 통해서, 음식을 매개로 해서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식을 매개로 사람들도 만나고 대화도 하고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삼분의 일을 날려먹고 있었다는 <laughs> 생각이 문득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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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들 날려 먹고 있죠.
어.
잘해 먹는 거?
잘해 먹는 거, 저는 파스타 되게 좋아해요.
음.
집에 남은 재료들 할 수, 제 가장 쉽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식은 파스타.
음, 왜죠?
음.
너무 쉽잖아요. 오일만 뿌리고 면만 삶아서 넣으면 끝이니까. 파스타 같은 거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간편하게 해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같이 사는 분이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런 걸.
아이고.
어, 저런.
한식, 한식, 완전 한식파여가지고 그런 새로운 음식들에 대한 도전에 굉장히 보수적인 분하고 살고 있어서 조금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네요.
네.
그러게요. 어떤 분이신지를 좀 같이 사는, 그러니까 음식이라는 게 혼자, 나 혼자 자취하면서 혼자 이렇게 혼자 살면서 먹는 게 아니니까 같이 사는 분도 어떤 분인지 한번 다음 화에서 <laughs> 이야기를 들어볼까 해요.
음.
<laughs> 크바 하고 끝낼까요?
그래, 좋아요.
하나, 둘, 셋, 크바.
그만.
보수적이신 분.